딩아, 안녕하세요. 로나딩입니다. 얼마 전에 올렸던 편의점 쇼츠 영상에서 나온 할아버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누구냐? 새로 나온 캐릭터냐? 많이들 물어보셔가지고 오늘은 이 할아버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NPC 이름은 파론티노인데요. 아미보 카드에 있는 동물의 숲 NPC입니다. 한번 파론티노를 카페에서 불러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생각보다 목소리가 엄청 낮으시네요. 말투는 역시 인자한 할아버지 말투입니다. 좋아요. 놀다 가세요, 할아버지. 여기서 이제 할아버지의 예전 역할에 대해서 나오네요. 타동숲에서 처음 나와서 튀동숲까지 활동하셨으며 특정 조건을 달성하면 배지를 주는 역할이셨습니다. <laughs> 여기서 은퇴 이유가 나오는군요. 배지 품절! 네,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는 커피를 참 좋아하시는데 커피 취향은 칼라만자로 원두에 우유 듬뿍, 설탕 3개를 넣은 것이라고 해요. 말 나온 김에 저도 한 잔 마시고 싶네요. 주모! 여기 커피 한 잔! 전 얼죽아이기 때문에 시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할아버지의 안경을 벗겨보겠습니다. <laughs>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파니섬에서 파론티노 할아버지를 소환했습니다. 바로 모노클 씌워! 어? 의외로 엄청 귀엽잖아! 이번엔 모자를 벗겨볼게요. <laughs> 굉장히 귀여운 페이스의 소유자이셨어요. 실눈 캐릭인지 눈을 안 뜨시네요. 그렇다면 깜짝 놀라는 리액션을 사용해볼게요. <laughs> 아니, 이거 눈 뜬 거냐고. <laughs> 엄청 인자하고 귀여운 페이스의 소유자 파론티노 할아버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모동숲에서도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